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오늘도 이렇게 산책 나왔어요. 저희 소중한 가족들이. 감사합니다, 사모님. 예, 열매 말씀 감사해요. <laughs> 사모님도 늘 행복하세요. 네, 예. 운동하니까 좋네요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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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예. 가자. 아이고. 아이고, 우리 나라 뭐 하나? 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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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. 됐어. 이야. <laughs> 놀랬지, 너? 이야. 놀랬지? <laughs> 이야, 오늘도 저렇게 국민 여러분께서 저렇게 최선을 다해요.
감사하네요.
그래, 감사하지. 너도 나왔어.
안녕하세요. 저 두부예요. 우리 집에서 아주 그냥 제일 돼지예요. 우리 엄마는 왜 안 와요?
엄마 저기 있잖아. <laughs> 저도 여자거든요. <laughs> 그래, 기다려줄게. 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잘하네. 우리 사랑이도 잘하네. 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잘하네.
뭐 하고 싶은 말 없어? 우리는 다 같이 제 가정이 소중하듯이 너무 가정도 소중하고 하니 누구를 만나든지 간에 서로 존중 배려합시다. 물론 다 알고 계시지만요. 그래도 말 한마디에 사람이 살리고 죽고 그런답니다. 그래서 저도 최선을 다하려고 엄마랑 나왔어요. 대한민국 충성!
잘했구나. 아이고 잘했다. 아이고. 또 그 다음에 누구? 우리 사랑이? 사랑아. 사랑아. 그럼 우리 나라. 이. 이.
안녕하세요. 저 우리 집에서 제일 나이 많이 먹은 나라예요. 그래도 이렇게 맨날 산책하고 그래서 저는 저기 나이 많이 안 먹어 보이죠? 되게 젊어요. 젊어 보인대요. <laughs>
그래. <laughs> 뭐 하고 싶은 말 없어? 우리는 다 같이 무엇을 하든지 간에 생각을 깊게 하고 말도 더디하면서 상대방 말을 들어주고 그러는 것이 나를 위하는 거예요. 손해인 것 같아도 다 뭐든지 하는 대로 돌아가거든요. 아이고, 잘했구나. 대한민국 충성! 우리 엄마 형제들 충성! 아들들 충성! 그래, 잘했구나. 너도 내려놔줄게. 자, 가자. 우리 이쁜이들 가자. 자. 자, 이제 니네들. 이야, 이야, 세 마리에 출동. 이야, 이야, 한 마리도 힘든데 세 마리씩 어떻게 기르세요? 쟤네들끼리 싸우지 않아요? 아니요, 잘 놀아요. <laughs> 개만 보면 짖고 정신이 없어요. <laughs> 엄마 빨리빨리 갑시다. 너는 젊으니까 빨리빨리 가지만 엄마는 나이가 있어서 빨리빨리 못 가, 이놈아. <laughs> 일로 내려가자. 그래. 우리 사랑이 뭐 하려고? 어째 기분이 이상하네. 자, 가자. 이야, 신난다. 이야, 우리 나라는 뭐해? 빨리 와, 가자. 야, 이거 꽃 좀 봐봐. 야, 멋있게 폈다. 아, 잠깐만, 잠깐만. 이야, 아우, 이거는 우리 원미원미 선물. 이렇게 아름다운 건 우리 큰아들 선물. 이거는 우리 둘째, 셋째 아들 선물. 여기는 군산 사거리. 우리 사랑이는 왜? 거기서 뭐해? 쉬해? 자, 내려갑시다. 잠깐만, 여기 쑥 있나 보고.